안녕하세요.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 이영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내 사랑하는 신부가 베트남 호치민에서 한국어 교육을 열심히 받고 있습니다. 약 오 개월에서 육 개월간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이보영의 신부 전용 기숙사, 네, 한국어 교육기관에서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신부 전용 기숙사에서 신부님들이 함께 생활하면서 어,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신부는 한국에 들어오기 위해서 그렇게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하면 될까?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신부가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을 때 내가 꼭 해야 될 일 세 가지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도 있습니다. 먼저 내가 해야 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들이 학교에서 영어 공부를 해봤습니다마는 몇십 년을 했어도 영어 상당히 어렵잖아요. 외국인이 저만큼 걸어오면서 나한테 말을 물어보려고 그러면 슬금슬금 옆으로 도망을 가게 되죠. 네, 그것이 외국어 공부입니다. 마찬가지로 베트남 신부들도 어, 한 스무 살에서 스물한 다섯, 여섯 살 먹는 동안에 한국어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한국어 공부를 오 개월, 육 개월 동안 한다는 거 보통 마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신랑들이 그 신부들에게 용기를 줘야 됩니다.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 또 따뜻하게 격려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용기도 주고 격려도 하고 뭐 어떻게 응원도 하란 말이냐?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퇴근하신 후에 집에 오셔서 깨끗이 씻고 단정한 옷차림으로 앉아서 신부에게 화상통화로 전화 한 통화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에게 아, 뭐 어떤 분은 영어로 말한다는 분도 있습니다만 영어 필요 없습니다. 또 어떤 분은 자기가 베트남어 공부해가지고 뭐 베트남 말로 뭐 해주겠다, 필요 없습니다. 왜 필요가 없는가? 신부가 미국 들어가서 살 거 아니고요. 내가 베트남 들어가서 베트남 들어가서 신부하고 함께 살 거 아닙니다. 신부님이 한국에 들어와서 한국에서 저랑 함께 결혼 생활을 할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국어를 먼저 배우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래서 한국말로, 그러면 신부가 한국말 몰랐는데 어떻게 하란 말이냐? 네, 간단합니다. 한국말 간단한 단어 위주로 신부하고 또박또박 신부를 응원해 주는 것입니다. 어떤 말을 하란 말이냐? 여보. 네, 여보, 이 말 참 좋은 말이죠. 네, 어떤 분은 뭐 자기야, 뭐 야, 너 이런다는데 그런 말 아름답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여보라고 가르치십시오. 여보, 사랑해, 사랑해, 또박또박 해 주십시오. 그러면 처음에는 신부가 그 말이 뭔 말인지 몰랐다가 어, 옆에 한국어를 많이 공부한 친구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또 제 아내인 이보영 본부장에게도 물어봅니다. 언니, 어제 내 남편이 전화해서 여보 사랑해 하는데 이거 뭔 말입니까? 아, 그거 정말 좋은 말이다. 어, 니를 엄청스럽게 사랑한다는 말이다 하고 베트남어로 통역을 해주겠죠. 그러면 그 신부가 얼마나 행복합니까? 힘이 펄펄 나잖아요. 우리 남편이 나를 저렇게 많이 사랑하는데 나 부지런히 한국어 공부해서 한국 빨리 들어가야지. 이런 마음이 펄펄 샘솟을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신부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신부가 한국어 교육기관에 가서 한국말 떠듬떠듬 배워가지고 아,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어째 좀 이야기가 발음이 별로 정확하지 않죠. 당연히 좀 엉성합니다. 아, 예를 들면 여보 밥 먹었어요 이러는데 이것이 밥 먹었냐고 하는 이야기인지 죽 먹었냐고 하는 이야기인지 그냥 좀 상당히 애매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요. 쑥떡처럼 말을 하도 콩떡처럼 알아먹어라. 예, 알아먹는 제가 아주 멋진 말로 알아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가 어설프게 여보 밥 먹었어요 뭐 이렇게 하더라도 니는 뭐 한국어 공부를 어찌 그리 했나 이렇게 모퉁이 주지 마시고, 이야, 우리 당신 한국말 정말 잘한다. 그래, 나 밥 먹었어. 당신은 밥 먹었어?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신부가, 야, 우리 신랑이 나보고 한국말 잘한다고 칭찬했다. 어깨가 으쓱으쓱해집니다. 그래서 한국어 공부 더 열심히 하고 신랑하고 배운 한국어를 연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칭찬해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간단한 단어 위주로 신부하고 많은 대화를 하십시오. 네, 천천히 또박또박 사투리 말고 표준말로. 네, 그러면 처음에는 신부가 무슨 말일까 하다가 여러 번 들으면요, 먼저 귀가 트여야 한국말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기 낳죠? 그 아기들이 엄마 하려면 그 엄마라는 이야기를 천 번 정도 들어야 엄마라는 이야기를 하게 된답니다. 내 신부가 한국어를 여보 사랑해를 배우게 하려면 여보 사랑해를 또박또박 천 번은 해줘야 합니다. 자, 이제는 신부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들입니다. 여기에는 행동도 있고 말도 있습니다. 첫 번째, 신부에게 아침 일찍 여섯 시쯤 출근을 하는 신랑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운전을 하고 여섯 시에 가면서 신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 여보, 뭐 사랑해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아한다 그러니까 오늘 전화해서 여보 사랑해 이렇게 해줘야지 하고 전화를 했습니다. 한동안 전화가 와도 안 받습니다. 또 한 번 했습니다. 한 세 번쯤 하니까 신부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잠에서 덜 깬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 여보, 나 지금 어, 일어나서 출근하고 있다. 뭐 어쩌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요, 한국의 여섯 시, 아침 여섯 시면 베트남은 몇 시인가? 새벽 네 시입니다. 새벽 네 시에 내 신부의 잠만 깨웠는가? 아닙니다. 저희 신부 전용 기숙사에는 굉장히 넓은 방에 신부님들이 여러 명이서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 명의 신부 잠 다 깨워버렸습니다. 그래서 신부님께 하루에 한 번 전화를 하시더라도 가능하면 저녁에 퇴근하고 오셔서 깨끗하게 씻고 옷도 단정하게 입고 화상통화 하십시오. 네. 두 번째로 하지 말아야 될 일입니다. 방금 제가 깨끗하게 샤워하고 옷도 단정하게 입고 화상통화 하라고 말씀드렸죠. 한국의 여름철에는 상당히 좀 덥죠. 여름철에 밖에서 더운 데서 일하고 들어와서 집에 들어와서 홀랑홀랑 다 벗어버리고 올 누드 상태로 신부에게 화상통화했습니다. 물론 뭐 신부에게 좀 뭐 신부가 무안할 뿐이죠. 부끄러울 뿐이죠. 그러나 뭐 신랑과 신부의 관계는 뭐 또 조금 이해할 수도 있다고 칩시다. 아니, 옆에 내 친구가 남편하고 화상통화하니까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아, 우리 친구 남편 좀 보자. 얼마나 멋쟁인가, 잘생겼는가 좀 보자. 다 보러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화상통화하고 있는 친구의 남편이 올누드 상태입니다. 이거 안 되겠죠? 네.
세 번째, 신부에게 해서는 안 될 행동입니다. 술 많이 드시고 화상통화나 전화하지 마십시오. 물론 술 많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 나는 술 하나도 안 취했습니다. 물론 술 취한 분들이 나 술 취했다고 하는 분 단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나는 정신 멀쩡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는 많이 취해 있죠. 베트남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신부도 지금 내 남편이 술이 많이 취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술 취한 분들은 대화가 길어지죠. 말 한마디 해놓고 잊어버리고 또 그 말 합니다. 이제는 뭐 끊자 해놓고 또 시작합니다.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신부를 잠을 안 재우고 고문을 한답니다. 그런데 그 신부만 고문을 당하느냐? 양옆에 있는 기숙사 친구들도 함께 잠을 못 자고 고문을 당하는 밤이 됩니다. 네. 네 번째로 하지 말아야 될 일입니다. 신부가 한국어 교육기관에 가서 한국말을 배워서 신랑에게 떠듬떠듬 자랑하고자 한국어를 떠듬떠듬 말합니다. 그런데 신랑이 야, 우리 신부 너무나 잘한다. 우리 당신 최고야 라고 칭찬해주면 그 신부가 얼마나 정말 힘이 나고 용기가 나고 자신감이 생기겠어요. 그런데 너는 한국말 그렇게밖에 못하냐? 너 그래가지고 한국말 배우겠냐? 택도 없다. 이런 말 해버리면 그 신부가 다른 사람 앞에서는 한국말 잘하다가도 남편 앞에만 서면 주눅이 들어버립니다. 그러면 입이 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물론 부부 간에는 뭐 그렇게 좀, 아, 좀 거리감이 없다 보니까 또 내 아내고 내 남편이니까 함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한국에서 남편한테 운전 배우다가 백 퍼센트 이혼한다고 하잖아요. 왜? 남편이 평소에는 별로 잘하는 거 없던 남편이 운전 좀 먼저 배웠다고 똑똑한 아내한테도 니는 그것도 못하냐 하고 혼을 내기 시작하면 아내가 길 가운데다 세워놓고 자동차 키 빼서 남편한테 던져버리고 네 멋대로 해라 나는 간다 이러는 분도 계신다고 하죠. 물론 웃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내에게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아내가 자신감을 가지고 남편에게 한국말을 떠듬떠듬 계속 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것이 훌륭한 스승입니다. 다섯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어떤 신랑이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어, 지금 우리 신부님하고 전화가 안 됩니다. 어, 그래요? 언제 전화해 보셨습니까? 아, 조금 전에도 했고 저번 전에도 한 열 번 했는데 전화가 안 됩니다. 이거 좀 알아봐 주십시오. 그런데요, 그 시간은 신부가 한국어 교육기관에서 한국어 공부하고 있는 수업 시간이었거든요. 수업 시간에는 절대 핸드폰 금지입니다. 그 수업 시간에 전화 열 번쯤 해놓고 내 아내가 전화 안 받는다고 저한테 난리가 났다고 전화를 하시는 것입니다. 자, 낮 시간 동안에는 신부님이 한국어 교육을 받는 수업 중일 수도 있습니다. 낮 시간 말고 저녁 시간대 나도 일 다 마치고 저녁 시간대 편안한 마음으로 전화하셔서 내 아내가 최고라고 해주시고 떠듬떠듬 하는 한국말도 칭찬 많이 해주시고 간단한 단어로 웃으면서 즐겁게 대화를 하시면 훌륭한 한국어 선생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